다시 회사 생활로 돌아간다고, 돌아가라고 하면 못 돌아갈 것 같아요. 십 개월 딸을 둔 가장이자 무인 가게 점주이고 스타트업 씨이오 박대기입니다. 이제 회사 퇴사하고 나서 치킨집을 회기동에서 운영을 했었는데 그거를 일 년만 딱 운영하고 다른 어떤 가게들이 있을까 조금 시장 조사하다가 프린트 카페라는 걸 알게 됐고, 아내한테 이거 하고 싶다라고 했더니 바로 하지 말고 일 년만 더 고민해보자. 그래가지고 일 년 뒤에 다시 아내한테 얘기해서 프린트 카페 하고 싶다라고 말씀해가지고 두 군데 운영을 하고 있고요. 첫 번째로 현금을 사용하지 않아요. 전부 다 백 퍼센트 카드를 사용하는데, 요즘에 뉴스에서 보면은 현금을 사용하는 무인 가게들이 좀 도난 사건들이 많이 있잖아요. 뭐 제가 치킨집을 사용하다 보니까 유통기한이 긴 그 가게 아이템을 찾고 있었어요. 무인 가게라고 해서 이제 가게를 아예 안 가는 게 아니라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이제 가게를 가야 되는데, 처음에는 무슨 일이 계속 있어서 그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그 시간을 너무 많이 잡아먹어서 그것도 힘들었던 것 같아요. 정확하게 어, 매출을 말씀드리기는 좀 그렇지만 무인 가게 평균 점포가 어, 이백에서 이백오십 정도 되고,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순이익이. 막상 가게를 차리려고 보면은 한 일억 정도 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인테리어 거기 해야 되고, 뭐 그다음에 권리금도 줘야 되고, 그다음에 거기 보증금도 줘야 되고. 온나들이라는 브랜드명을 가지고 앱을 개발하고 있고요. 유월부터 서비스를 시작할 예정이고, 우리나라 지금 현재 어, 행복하지 않잖아요, 우리나라는. 어, 온나들이는 정신적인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정신과를 가기 부담스러운 사람들을 위한 앱이고, 산책을 통해서 고민을 덜어주고 치유를 할 수 있는 그런 사업입니다. 캐릭터가 있어요. 들이하고 나리. 들이는 산책을 해주는 사람, 나리는 산책이 하고 싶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들이를 지금 많이 뽑고 있습니다. 상담이나 심리학과를 졸업하거나 지금 공부하고 있는 사람과 함께 고민을 덜어놓는다면 어, 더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내일을 살아갈 수 있는 희망과 용기가 생기지 않을까. 어, 국가에는 진짜 많은 지원 사업들이 있어요. 그 지원 사업은 K-스타트업이라는 사이트에서 실시간으로 확인이 가능하고, 어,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거의 꾸준히 있는데 거의, 어, 일 분기, 이 분기에 많이 몰려있는 편입니다. 다시 회사 생활로 돌아간다고, 돌아가라고 하면 못 돌아갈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는 과감하게 계획하지 않고 나와도 충분히 부딪혀서 어떤 길, 길은 있다. 예, 나, 나와서 무조건 할 수 있다 생각합니다. 네. 어느 대표님께서 저한테 말씀해 주신 게 있는데요. 아무리 바빠도 가족과 자녀와 함께 시간을 보내라고 하더라고요. 자기는 그렇게 하지 못해서 정말 후회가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사업도 좋지만 어, 제 삶에 제일 중요한 건 가족이라고 생각을 하고 시간이 날 때마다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게 어, 후회 없는 삶을 보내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 이수빈 양과 이제 조충희 교수님 자리를 빌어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